에너지 오르가즘이 당신을 충전시킨다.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서울에 사는 52살 은방울입니다.
네.
<laughs>
어떻게 여성교육에 참여하게 되셨나요?
제가 이제 39에 유방암 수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월경도 빨리 그치고 항암 투병을 하다 보니까 월경도 빨리 그치게 되고 이제 갱년기도 빨리 겪게 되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레 이제 그런 성생활도 뒷전으로 되게 되더라고요.
네. 네.
이제 그래서 저는 이제 여자로서는 끝났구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그 주변에 아는 언니들이나 그 지인들이 50대 말이나 지금 또 어떤 분은 60대 중반인데도 불구하고 평소에 생활하는 거 보면 굉장히 밝고 에너지가 넘쳐요.
네.
아주 그냥 <laughs> 그냥 부러울 정도로.
네.
그래서 비결이 뭔가 하고 항상 궁금했었는데 언젠가 이제 대화를 하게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그런 얘기를 이제 하게 됐는데 지금 60, 한 6, 7세가 됐는데도 지금도 부부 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상상도 못했던 얘기를 들은 거죠.
음. 네.
그래서 사람이 정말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여자가. 그랬는데 이제 애들도 다 키워놓고 이제 이제 취미 생활이라도 하나 찾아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뭐를 할까 하다가 저는 이제 지금 한창 갱년기라서 사는 것도 그냥 그다지 막 재미없다라는 그런 생각에 무기력해지고 생활이 좀 재미가 없었었거든요.
네. 네. 네.
사는 게 항상. 그런데 누가 이제 저기 그런 얘기를 얼핏 해줬는데 그 뭐 요즘에는 방송에 선전을 하더라고요.
네.
뭐 배 뭐 땡땡 뭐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근데 또 미용실에 가서 그 잡지책을 보다 보면 항상 그게 그 선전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뭐 15분, 20분 투자해서 뭐 진짜 여자가 정말 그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그런 지경으로 <laughs> 까지 될 수 있다고 그러면서 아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준다고 막 그러면서 그런 그 광고가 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아, 뭐 15분, 20분 투자해서 정말 이거 말년에 내가 정말 정말 다시 여자가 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면 아니 뭐 한번 해볼 만한 일이다 싶어서 이제 구입을 작정을 하고 이제 전화를 했더니 그 상담사분이 집으로 방문을 하셨더라고요.
아, 네.
그러면서 이제 기구에 대해서 뭐 설명을 해주고 앞으로 6개월간 매일매일 그 전화로 사용법하고 그 이제 그 과정을 설명을 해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6개월 관리 받을 그 이제 계획으로 1,000만 원을 주고 그, 예, 기계값하고 그 이제 또 뭐 찜질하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있어요.
네.
훈증기도 있고. 근데 그건 별로 <laughs> 제가 이걸 사용해 본 결과 그건 좀 의미가 별로 없어 보이고,
<laughs> 네. 네. 아, 그래서 여성 성감을 깨울 수 있는 여성 성기구를 1,000만 원을 주고 사용을 이미 하셨던 거군요.
예, 네, 예.
네, 어떠셨나요? 사용해 보실 때.
근데 이제 그거 같은 경우는 장소도 꼭 조용한 장소, 그거 할 수 있는 조용한 장소가 필요하고 또 시간도 꼭 나만의 그런 시간이 필요하고 한데 요즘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 바쁘잖아요.
네.
근데 그 계획에 따르다 보면요.
그렇죠. 네.
아침에 일어나서 한 뭐 20분 그거 하다 보면요.
네.
그 바쁜 시간에 30분 금방 가요. 뭐 몇 분, 뭐 몇 분, 뭐 몇 단계, 뭐 몇 분 이렇게 하고 뭐 아침에 일어나서 뭐 그 또 뭐 이렇게 그 좌훈같이 생긴 뭐 쬐끄만 거 뭐 있는데 거기에 이제 뭐 쑥뜸 같은 것도 하는 게 있어요.
네.
근데 아무튼 그런 기구를 사용하다 보고 하다 보면 그냥 40분 1시간이 아침 시간에 뚝 가고 또 저녁에 하면 또 저녁에 그런 또 프로그램이 또 있어요.
네.
그러면 저녁에 잠자기 전에 또 그걸 또 해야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정말 365일 항상 이거 기구 사용하는 시간과 내 관리하는 거기에 머리가 항상 잠겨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너무 그것도 부담스럽고, 예.
네. 음.
그것도 막 그것도 뭐 하려고 뭐 또 조심해야 되고, 또 조용해야 되고, 시간을 내야 되고, 또 막 그걸 뭐 충전해야 되고, 코드 꼽고 막 이렇게 하는 과정이 아, 참 느낌이 아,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너무 그게 기분이 별로 썩 안 좋더라고요.
네. 음. 음.
아프기도 하고, 예, 불편하고.
아, 네.
그래서 그냥 별로 이게 흥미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만에 그만두셨어요?
개선되는 효과도 별로 없고. 그래서 한 달 정도 사용하다가 그냥 방치해놓고 그냥 전화도 계속 왔지만 받기도 싫고 그래서 그냥 말았어요.
네. 네. 네.
그냥 제품은 그냥 있는 상태고.
네.
그래가지고 이것도 그냥 괜히 아유, 내가 괜한 일 했나 보다 싶어가지고 그냥 그러고 있었는데 언젠가 TV를 보다가 그 원장님께서 그
네. 네. 기억도,
기역도, 예, 그 하는 장면을 보고 아, 정말 획기적인 장면을 봤죠. <laughs> 그러고서 와, 진짜 저 사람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하고 그렇게 이제 깜짝 놀란 일이 있었지.
네.
그러고서 아, 또 이제 또 얼마 안 있다가 아, 정말 나도 더 나이 먹기 전에 한번 방법이 있으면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고 이제 인터넷도 한번 뒤져보고 그리고 해봤어요.
네. 네. 네.
또 요즘에는 또 옛날 같지 않고 이게 채널을 돌리다 보면 그 부부 생활, 성기능, 그리고 몸 건강에 관한 프로 이런 것들이 옛날 같지 않고 많아졌어요.
네. 네. 네.
이런 케이블 방송에서도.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가 이렇게 그런 정보를 많이 또 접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그런 게 있으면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인터넷 같은데 이렇게 유튜브 같은데 이렇게 뒤지다 보니까 아, 이 은방울이라는 제품이 또 이렇게 사례분들 얘기를 듣고 보니까 아, 정말 정말 저럴까 싶은 게 좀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네. 음. 네.
제품도 제가 먼저 구입했던 제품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고요. <laughs>
<laughs> 네. 1,000만 원에 비하면은 네.
예, 인터넷 뒤져봤죠.
네. 그 은방울 사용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한 달 정도 됐거든요. 그리고도 제가 뭐 또 중간중간 또 멈췄던 적도 또 중간중간 있었고요. 근데 제가 처음 사용할 적에는 막 골반도 아프고, 삽입할 때도 아프고, 또 하고 나서도 그 속옷에 그 분비물이 갈색이 묻어나올 정도로 막 이렇게 나와 있길래 깜짝 놀랐죠.
네. 네.
이거 뭐 괜히 제품 잘못 사용해서 안에서 진짜 뭔 일이 일어나고 <laughs> 이렇게 막 이런 반응이 나타나나, 이거 내가 이거 잘 하고 있는 건가 막 의심도 가고 그랬는데, 그 명현 반응이라고 그 사례분들이 얘기한 거를 듣고, 아니, 며칠 좀 더 사용해봐야 되겠다 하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많이 그 분비물이 색깔이 많이 옅어졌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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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네.
아픈 것도 좀 덜하고.
네.
그리고 한 열흘 정도 좀 지났을 땐가 아침에 일어나서 또 이제 아침 일어나서 그날 생활하기 위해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착용을 했죠. 그랬더니 착용하고 몇 걸음 왔다 갔다 했는데 갑자기 핑 돌고 울렁거리고 막 구토 증상 나고 어지럽고 금방 곧 쓰러질 것처럼 느낌이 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사무실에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런 분들이 그 개중에 있는데 그게 그 명현 반응 중에 하나라고 그러면서 좀 힘드시면 하루에 한 2시간씩만 움직이실 때 하시고 점차 늘려나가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날은 빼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착용을 했죠. 그러고 나서는 가끔 머리가 살짝 빈혈처럼 돌 때가 있는데 지금은 그런 거는 많이 좋아졌고요.
네.
거의 없고 어쩌다 가끔 약간 핑 돌 때가 있고 이제 분비물은 이제 그런 거는 안 나올 정도 됐고요.
네. 네.
골반이 염증에 있는 것, 골반 염증이 있는 것처럼 그 아팠던 것도 없어지고, 그리고 이제 제가 고가 제품 구입했을 적에는 아무런 느낌이 없었거든요.
음.
효능을 못 봤는데 이거는 지금 보면 지금은 아, 이게 뭐지?
네.
하는 그런 좋은 느낌이 시간은 아주 짧은데 살짝살짝 그런 게, 예, 가끔 오더라고요.
네.
그 기분 좋은 느낌이.
처음에 명현 반응을 심하게 겪으셨고, 그 다음에 이제 좋은 느낌들이 이제 오기 시작하셨군요. 네.
네. 근데 이거는 뭐 제가 착용하고 다녀도 전혀 부담이 없을 정도로 가볍게 사용할 수 있고, 뭐 또 착용하고도 생활을 할 수 있고, 뭐 아무런 생활에 그 불편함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네. 네. 음, 네. 네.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제가 먼저 사용했던 거는 그거 사용하는 시간은 제가 움직일 수도 없고 남하고 뭐 이렇게 접촉도 못하고 그냥 정말 밀실에 들어가서 저 혼자 <laughs> 이상한 그런 게 하는 게 너무 거부감이 심해서 못하겠더라고요, 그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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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는 정말 가격 대비 또 사용 그 느낌 또 효능으로
네. 네.
따지자면 그 고가 제품보다는 정말 그 굉장히 차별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네.
<laughs>
<laughs> 또 은방울 교육 통해서 또 변화된 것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 이제 제가 그 괄약근 운동 뭐 하면 좋다고 해서 그 괄약근 운동을 해보려고 해도 저는 사실 솔직히 항문 조이는 거다 이라고 생각만 했지 사실 그거를 제대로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하는 방법을 모르고 호흡하는 방법이나 그 조이는 방법이나 그냥 조이는 건 다 한 가지 방법인 줄 알았어요.
네. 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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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그 교육을 받고 보니까 조이는 방법도 여러 가지고 조이는 부위도 여러 가지고 뭐 또 이렇게 뭐 하는 과정에 그 뭐 발 모양이든지 호흡이든지 자세 같은 것도 제대로 배우니까 훨씬 효과적인 것 같았어요.
음, 네. 호흡. 아, 네. 네. 아, 네. <laughs> 그러시군요.
확실히 교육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리고 저번 주에 그 아는 그 우리 지인들도 그렇고 피부가 좋아졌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네.
그리고 또 저도 그 화장할 때 피부가, 그러니까 화장이 잘 먹는다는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랬는데 먼저 주에는 저희 신랑이 꼭 그 피부 관리한 것처럼 얼굴이 고와졌다면서 뽀얘졌다고 피부 관리 받았냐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음,
아, 내가 느꼈던 거를 다른 사람이 얘기를 해주니까 아, 진짜 그거 은방울 체험을 하고 나서 이게 그 반응인가 하는 그 느낌이 확 오더라고요.
아, 네.
그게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다 좋아지나 봐요.
네. 네. 남편분한테 칭찬 들으셔서 좋으시겠어요.
네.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앞으로 같은 성문제로 고민하는 여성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요?
아, 정말 추천해 주고 싶은 제품이고요.
네.
꼭 했으면 좋겠어요.
네.
진짜 어떤 분들은 이게 가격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다른 거에 비해서는 훨씬 싸니까 그냥 화장품 좋은 거 하나 받았다는 셈 치고 피부관리 한번 받았다는 셈 치고 그냥 한번 그냥 무조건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네. 아, 네.
예. 제가 지금까지 체험한 바로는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laughs>
<laughs> 네.
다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